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NBA 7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NBA 총 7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 주세요. 시청자분들께서는 경기 일정을 확인해 주세요. 시청자분들께서는 경기 일정을 확인해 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30승 34패의 워싱턴 대 32승 33패의 애틀랜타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워싱턴은 연속 경기 일정이다. 워싱턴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디트로이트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홈에서 밀워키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다. 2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31승 34패 성적. 디트로이트 상대로는 크리스탑 포르징기스 24득점 가 추격과 역전의 과정에서 힘을 냈고 브래들리 빌 32득점 2 승부처를 지배했던 경기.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애틀란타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리턴 매치로 만난 마이애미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마이애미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다. 2연패 흐름 속의 시즌 32승 33패 성적. 마이애미 상대로는 트레이 영 25득점, 7어시스트, 디존테 머레이 23득점 가 분전했고 7명의 선수들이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지만 4쿼터 승부처의 경기에 대한 집중력도 떨어졌던 경기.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세컨 유닛 싸움에서 애틀란타가 우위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되며 두 팀 모두 공격적인 운영이 나타날 것이다. 부상자가 없는 풀전력으로 나서는 애틀란타가 되며 워싱턴은 연속 경기 일정에 불리함이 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더 많은 공격 기회를 부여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애틀란타가 된다. 애틀란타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애틀랜타, 승, 핸디캡, 애틀랜타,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31승 34패의 뉴올리언스 대 34승 32패의 댈러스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뉴올리언즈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새크라멘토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골든스테이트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다. 포틀랜드 상대로 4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지만 연승 없이 다시금 2연패에 빠졌으며 시즌 31승 34패 성적. 새크라멘토 상대로는 브랜든 잉그램 24득점, CJ 맥컬럼 14득점 2 분전했지만 자이언 윌리엄슨, 조쉬 리처드슨, 호세 알바라도, 래리 낸스 주니어, EJ 리델이 결장했고 세컨 유닛 싸움에서 완패를 당한 경기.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댈러스는 back-to-back 원정이다. 댈러스는 직전 경기 홈에서 유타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피닉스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다. 시즌 34승 32패 성적. 유타 상대로는 돈치치 29득점, 6어시스트, 10리바운드와 카이리 어빙 33득점, 8어시스트가 본인의 득점뿐 아니라 팀 동료들의 찬스를 부지런히 만들어줬고 19개 3점 슛을 폭발시킨 경기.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핸디캡 승부에서 back-to-back 원정의 피로감을 무시할 수 없다고 생각되며 수비를 생각하지 않는 화력전을 선택하고 있는 댈러스의 최근 행보도 체크해야 한다. 또한 뉴올리언즈는 요나스 발렌슈나스가 복귀한다. 올 시즌 1차전에서 패배를 당했지만 23차전에서 승리를 기록한 댈러스가 최근 12차례 맞대결에서 9승 3패 우위를 점령하고 있다. 돈치치 제어에 어려움이 있었던 뉴올리언즈 백코트 진영의 모습이 재현될 위험성이 높다. 댈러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댈러스, 승, 핸디캡, 댈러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35승 31패 마이애미 대 41승 26패 클리블랜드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마이애미는 직전 경기 홈에서 리턴 매치로 만난 애틀란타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홈에서 애틀란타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다. 2연승 흐름 속의 시즌 35승 31패 성적. 애틀란타 상대로는 카일 라우리, 케빈 러브가 결장했지만 지미 버틀러 26득점, 9어시스트, 9리바운드가 승부처에 힘을 냈고 맞춤형 수비 전술과 선수 매치업을 가져가면서 승리를 가져간 경기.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클리블랜드는 직전 경기 홈에서 보스턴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디트로이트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다. 2연승 흐름 속의 시즌 41승 26패 성적. 보스턴 상대로는 도노반 미첼 40득점과 다리우스 갈란드 17득점, 12어시스트가 4쿼터 31-17 추격의 중심에 있었고 연장전에도 해결사가 되어준 경기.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1차전 맞대결에서는 클리블랜드가 11-21 홈에서 113-87 승리를 기록했다. 카리스 레버트 무득점과 침묵했지만 다리우스 갈란드 25득점, 도노반 미첼 13득점 2 백코트 싸움에서 판정승을 기록하고 garbage time을 만들어낸 경기. 리바운드 싸움에서 부상자가 없는 풀전력으로 나서는 클리블랜드의 우세가 예상되는 가운데 마이애미는 핵심 자원이 되는 카일 라우리의 공백이 클리블랜드 상대로 문제가 될 것이다. 클리블랜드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클리블랜드, 승, 핸디캡, 클리블랜드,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45승 21패의 보스턴 대 31승 34패의 포틀랜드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보스턴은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경기 원정에서 클리블랜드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뉴욕 상대로 2차 연장전 승부 끝에 패배를 기록했다. 3연패 흐름 속의 시즌 45승 21패 성적. 클리블랜드 상대로는 제일런 브라운 32득점, 9어시스트 13리바운드 2 분전했지만 제이슨 테이텀, 알 호포드, 로버트 윌리엄스 3세가 결장했고 4쿼터 17-31 종료 전 얻어낸 2개 자유투를 그랜트 윌리엄스가 모두 놓치면서 다 잡았던 승리를 눈앞에서 놓친 경기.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포틀랜드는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경기 원정에서 디트로이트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올랜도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다. 2연승 흐름 속의 시즌 31승 34패 성적. 디트로이트 상대로는 트리플 더블을 기록한 데미안 릴라드 31득점 12어시스트, 13리바운드가 승부처를 지배했고 팀은 15개 3점 슛을 기록한 경기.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로버트 윌리엄스 3세는 결장하지만 제이슨 테이텀, 알 호포드가 복귀하는 보스턴이다. 톱니바퀴처럼 돌아가는 수비력으로 승부처의 상대 득점을 일단 정지시키는 보스턴의 모습을 기대해도 좋은 경기이며 클러치 싸움에서 우위를 보여줄 것이다. 또한 포틀랜드는 핵심 자원의 부상이 많은 상황이다. 보스턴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보스턴, 승, 핸디캡, 보스턴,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46승 19패의 덴버 대 29승 36패의 시카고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덴버는 직전 경기 홈에서 토론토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멤피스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다. 멤피스 상대로 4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지만 연패를 막고 다시금 4연속 승리를 추가했으며 시즌 46승 19패 성적. 토론토 상대로는 니콜라 요키치 17점, 9어시스트, 13리바운드가 승부처를 지배했고 4쿼터 35-25에 강한 뒷심을 보여준 경기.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시카고는 직전 경기 홈에서 인디애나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피닉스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다. 2연패 흐름 속의 시즌 29승 36패 성적. 인디애나 상대로는 더마 드로잔 23득점, 잭 라빈 42득점 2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의 에너지가 신통치 않았고 리바운드와 턴오버 싸움에서 모두 밀린 경기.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2차전에서는 높이 대 높이 싸움의 결과가 승패의 명암을 결정하게 되는 만큼 1차전보다는 경기 템포는 빠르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덴버가 니콜라 요키치를 앞세운 하이 포스트 조합의 힘으로 클러치 타임에 한 발 앞서 나갈 것이다. 덴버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덴버, 승, 핸디캡, 덴버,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36승 29패의 피닉스 대 31승 34패의 오클라호마시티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피닉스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댈러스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시카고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다. 3연승 흐름 속의 시즌 35승 30패 성적. 댈러스 상대로는 랜드리 샤멧의 결장은 이어졌지만 케빈 듀란트 37득점, 3어시스트, 7리바운드 영입 효과가 나타났고 데빈 부커 36득점, 10어시스트가 승부처의 해결사가 되었던 경기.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오클라호마는 back-to-back 원정이다. 오클라호마는 직전 경기 홈에서 골든스테이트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리턴 매치로 만난 유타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다. 3연승 흐름 속의 시즌 31승 34패 성적. 골든스테이트 상대로는 1옵션이 되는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 33득점 가 복귀 후 두 경기 연속 30득점 이상을 기록했고 트리플 더블을 기록한 조쉬 기디 17득점, 16어시스트, 11리바운드가 승부처를 접수한 경기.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케빈 듀란트가 합류한 이후 팀 득점력이 수직 상승하고 있는 피닉스가 된다. 케빈 듀란트가 피닉스 유니폼을 입고서 성공적인 연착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피닉스가 패스게임을 통해서 찬스를 만드는 능력과 기본적인 수비력에서 우위에 있는 전력이라고 생각된다. 피닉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피닉스, 승, 핸디캡, 피닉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34승 33패의 LA 클리퍼스 대 32승 34패의 토론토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LA 클리퍼스는 직전 경기 홈에서 멤피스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새크라멘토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다. 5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34승 33패 성적. 멤피스 상대로는 3쿼터에 분위기를 빼앗겼지만 4쿼터에 카와이 레너드 34득점 가 팀을 이끌고 폴 조지 42득점 AR2가 터졌던 경기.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토론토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덴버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리턴 매치로 만난 워싱턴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승리를 기록했다. 시즌 32승 34패 성적. 덴버 상대로는 야곱 퍼틀 18득점, 9리바운드, 파스칼 시아캄 19득점, 프레드 반블리트 21득점, 14어시스트가 분전했지만 4쿼터에 턴오버가 늘어나고 골밑 대결에서 밀렸던 경기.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현 시점 LA 클리퍼스는 강팀도 잡아낼 수 있는 전력이지만 약팀에게 덜미를 잡힐 수도 있는 기복을 보이고 있다. LA 클리퍼스의 전력이 우위에 있지만 러셀 웨스트브룩이 합류한 이후 수비 조직력에 많은 문제점을 노출하고 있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실전 배팅에서는 오버 가능성을 추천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LA 클리퍼스, 승, 핸디캡, 토론토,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